안녕하세요. 한 주 건강하게 잘 지내셨나요? 우리는 항상 건강하기를 원하지만 계속 그럴 순 없죠. 영어로 내 몸이 좋지 않을 때, 특히 감기가 걸렸을 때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 저와 함께 공부해 보시도록 할게요. 먼저 지난 시간에 배우셨던 것을 복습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식당에서 사용할 수 있는 표현들을 배우셨는데요. 그 중에서 주문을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만 한번 살펴보실게요. 그쪽 직원분이 뭘 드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표현입니다. Can I take your order? Can I take your order? Can I take your order? 근데 아직 드실 것을 결정을 못 하신 거예요. 그래서 아직 결정 못 했다 하는 표현이요. I can't decide. I can't decide. I can't decide. I can't decide. 또 일행을 기다리고 계신 거예요. 누군가 더 오면 주문을 하겠습니다 하는 표현입니다. I'm waiting for someone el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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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번에는 뭐가 맛있습니까? 추천을 좀 해주세요 하는 표현입니다. What do you recommend? What do you recommend? What do you recommend? What do you recommend? 이번에는 뭔가 드실 것을 정하시고 그것을 주문하실 때 사용하시는 표현이에요. I'll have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have는 여기서는 먹다 라는 뜻이고요. I will, 먹을 겁니다. 이 will 줄여서 Ill이 됐고요. 이걸로 먹겠습니다 하는 표현입니다. I'll have this. I'll have this. I'll have this. I'll have this. 그리고 옆 사람이 뭔가 시켰어요. 근데 같은 걸로 먹겠습니다 하는 표현이에요. I'll have the same. I'll have the same. I'll have the same. I'll have the same. 그리고요, 옆 사람이 뭘 시킨 것은 아니고요. 저기 누군가 먹고 있는 걸 보니까 저게 맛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사람들이 먹고 있는 것 먹겠습니다 하는 표현입니다. I'll have what they're having. I'll have what they're having. I'll have what they're having. I'll have what they're having.
그리고 이번에는요, 내가 먹고 싶은 것 I'll have 뒤에 붙이시면 됩니다. 티본 스테이크를 먹겠습니다 하는 표현 연습해 보실게요. I'll have a T-bone ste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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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번에는 저와 함께 나는 감기에 걸렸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것과 그 감기의 증상들을 영어로 표현하는 방법들을 공부해 보시겠습니다. 감기와 감기 증상에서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은 I have a, I have a, I have a 입니다. 먼저 첫째 줄을 보실게요. I have a cold. Cold. 이건 사실 날씨를 물어볼 때 It's cold. 춥다 라고 이야기할 때 사용되는 그 단어입니다. 하지만 명사로는 감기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감기를 하나, 둘, 세나? 그냥 말씀을 드린, 드린다면 코감기, 목감기 뭐 이렇게 나눠서 셀 수도 있겠지만 무조건 감기와 감기 증상은 I have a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나 감기에 걸렸다 하는 표현 같이 한번 연습해 보실게요. I have a cold. I have a cold. I have a cold. I have a cold. 그 다음 줄에는요. I have a cough가 나와 있습니다. 제가 코프 이렇게 썼는데요. 이게 dog 할 때 그 어 발음이고요. 지에이치는 F의 소리 F가 됩니다. 그래서 감기, 아니, 기침이라는 단어는요. cough가 되겠습니다. 저와 함께 연습해 보실게요. Cough, cough, cough. 어, 나는 감기 걸렸을 때 기침을 한 번만 하지는 않는데요. 에이, 그렇게 기억하지 마시고요. 감기와 감기 증상은 무조건 I have a 이렇게 기억을 하세요. 기침을 한다 하는 표현이요. I have a cough. I have a cough. I have a cough. I have a cough. 그 다음으로는요. 콧물이 난다 하는 표현입니다. 그 아래 보시면 I have a runny nose가 있습니다. Runny. 이 단어의 뜻은 액체가 흐르는 이란 뜻이 있어요. 근데 액체가 흐르는 nose, 코를 가지고 계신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콧물이 난다 이렇게 해석이 되거든요.
그리고 run은 달리다의 뜻이잖아요. 콧물이 날 때 어떡하시죠? 어, 휴지가 있다면 이렇게 코를 푸시면 되지만 없으면 이렇게도 하고요. 만약에 그렇지도 못한, 그게 여의치 않은 상황이면 그럼 어떻게 되죠? 콧물이 달려 들어갑니다. Runny nose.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콧물이 난다 하는 표현이요. I have a runny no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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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는 나는 기침하고 콧물이 납니다 하는 표현 and로 연결했습니다. 중간에 이 and, 뭐뭐 와 할 때 그 와, 뭐뭐 과 하는 표현 아니면 그리고 이렇게 되죠. 그래서 나는 기침을 하고 콧물도 난다 뭐 이런 뜻이 되겠어요. 그런데 이 단어는 이 단어만 보실 때는 and 이렇게 읽으시지만요. 문장 사이에서 쓰일 때는 그냥 and 이 정도만 읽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장에서는 세게 읽으실 단어가 have, cough, runny nose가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I have a cough and runny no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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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기가 걸리면 코가 막히는 경우도 있죠. 그럴 때는 I have a stuffy nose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 stuffy가 뭔가 칵 막힌 답답한 그런 상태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그런 코를 가지고 있다. 어쨌든 코가 막혔다 이렇게 얘기할 때, 막힌다 뭐 이렇게 얘기하실 때는 I have a stuffy nose가 되겠습니다. 아, stuffy, F 발음 있고요. 그리고 stuffy 해서 e로 맨 끝에 소리가 나면 입 모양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같이 한번 이 단어만 읽어보실까요? Stuffy, stuffy, stuffy. 다 같이 나는 코가 막힌다 하는 표현 읽어보실게요. I have a stuffy nose. I have a stuffy nose. I have a stuffy nose. I have a stuffy nose.
그 다음이요. 감기가 걸렸을 때 이 목이 아플 때가 있잖아요. 침을 살, 삼키면 어, 여기가 너무 쓰라리고 그렇게 목이 아플 때요. 그럴 때 I have a sore throat 라고 말씀하십니다. Sore 이 단어의 뜻이 아픈인데요. 이 아픈 게 이게 살이 어디에 딱 스쳐가지고 어, 되게 쓰라린 그런 아픔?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 목에 이렇게 침을 꿀꺽 삼켰을 때 그 느낌. 그리고 예, 욱신욱신 쓰, 쓰, 쑤시는 예, 그런 느낌도 있을 수 있고요. 그럴 때 sore 쓰거든요. 그리고 throat 나와 있는데요. 티에이치는 thank you 하실 때처럼 혀를 이 사이에 두셨다가 빼시고요. 오에이가 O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throat 이렇게 읽게 되는데요. 이게 목구멍입니다. 그래서 sore throat 하면 그렇게 쓰라린 아픈 목구멍인데요. 이게 인후통. 여기 인후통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목이 아플 때 예, 그런 뜻을 가지기도 합니다. 뭐 그렇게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나는 목이 아프다 할 때 여전히 I have a 예, 기억하셔야죠. 이게 감기 증상을 나타낼 때는 쓰는 표현이니까요. 아, 먼저 sore throat 저랑 같이 읽는 연습해 보실게요. Sore throat, sore throat, sore throat. 그래서 나는 목이 아파요. 이렇게 말씀하실 때는 I have a sore thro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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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이요. 열이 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으실 때는 I have a fever 하십니다. Fever, F 발음과 V 발음이 있죠? 둘 다 윗니로 아래 입술을 이렇게 긁으시면서 F는 F, 바람을 빼는 거고요. V는 V, 예, 여기를 떨어주시면서 V 소리를 내십니다. 열이라는 단어, 때로는 열정, 뭐 열기 이런 뜻으로도 쓰입니다. Fever 같이 읽어보실게요. Fever, fever, fever. 그래서 나는 열이 난다 할 때, 아, 이때도요, 어, 열을 한 열, 두 열, 세나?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무조건 감기와 감기 증상은 I have 입니다. 같이 열이 나요 읽어보실게요. I have a fever. I have a fever. I have a fever. I have a fever.
그리고 맨 마지막 문장은요. I have the flu가 나와 있습니다. Flu, 인플루엔자 뭐 이렇게 독감을 예, 부를 때 들어보셨죠? 거기서 나온 flu, 독감이란 뜻입니다. 그런데 앞에 보시면 a가 아니고 the가 붙었습니다. 아니, 감기는 무조건 I have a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웬일일까요? 독감은요, 많이 들어보셨다시피 독한 감기가 아니라 감기와는 아예 다른 종류의 질병입니다. 그리고 독감은요, 정해져 있습니다. 뭐가요? 어쩔 때는 뭐 조류 독감, 뭐 어쩔 때는 뭐 다른 독감. 아, 가끔 이런 경우 들어보셨을 거예요. 독감을 뭐 A형 독감 주사로 우리가 다 맞았는데 B형이 유행이라서 독감 주사를 맞고도 그 독감에 걸릴 수 있다. 왜냐? 이 독감이라는 건요, 종류가 정해져 있습니다. 다 다른 종류, 그래서 듣는 약도 다르고요. 예, 그런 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앞에 a가 아니고 the를 붙입니다. 감기는 좀 다르죠? 감기는 예, 낫는 방법이 두 가지라고 하죠. 약을 먹고 일주일간 보내던지 아니면 일주일을 그냥 푹 쉬던지. 네, 감기는 어쨌든 잘 쉬고 잘 먹으면 시간이 가면 낫는다고 하는데요. 독감은 그렇지 않죠. 예, 처방을 받으시고 그 약을 복용하셔야 되잖아요. 독감 앞에는 the를 붙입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독감에 걸렸다 하는 표현 읽어보실게요. I have the flu. I have the flu. I have the flu. I have the flu. 이번에는요, 제가 영어로 컨디션이 좋지 않다 라고 쓸 수 있는 그 표현들을 몇 개 가져와 봤습니다. 우리가 우리나라 말로는 예, 그냥 한국어를 할 때 컨디션이 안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몸 상태가 별로 좋지 않은 그것을 나타내는 게 맞지요. 하지만 영어로 condition, 예, 요 단어는요, 어떤 조건이란 뜻으로 사용됩니다. 그래서 사람에게는 많이 사용하지 않고요. 사람에게 사용될 때는 약간 운동선수가 기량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몸 상태? 뭐 이런 걸 말할 때, 아니면 아주 심각하게 좀 많이 아픈 사람이 지금 그거 그 상태에서 조금 회복됐다, 뭐 이런 변화를 말할 때, 그때 쓰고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아, 몸이 좀 좋지 않아 할 때는 컨디션이란 단어는 쓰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말을 하느냐? 첫 번째 줄에 나와 있는 표현이 가장 좀 흔히 많이 들어보실 수 있는 표현이에요. I'm not feeling well.
I am not. 나는 그런 상태가 아니다. 그렇지 않다. Feeling. 느끼는 거죠. 느끼는 거예요. 근데 well, well은요, 건강이 좋은 이란 뜻으로 여기서는 쓰였습니다. 웰빙이라는 말 있죠. 웰빙이 뭐죠? 뭐 잘 먹고 잘 사는 법 뭐 이러면서 많이 나왔는데요. 건강하게 사는 법입니다. 예, 그래서 이 말 그대로가요. 나는 건강하게 느껴지지 않아. 예, 우리가 컨디션이 안 좋다 그럴 때 이 뜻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 문장을 기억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세게 읽으실 단어는 not, feeling, well. 한글로 보시면 feeling, 아, 예, feeling? 예, 일단 이, I, 그러니까 이, 이 소리가 있죠. feeling. 하지만 앞에는 feel 하고 이 소리고요. ling 할 때는 이 소리가 됩니다. 그래서 feeling, feeling 이렇게 읽으셔야 해요. 그리고 well 할 때요. 끝소리가 L이니까 어, 맨 끝에 혀는 이 위, 윗니 뒤쪽에 붙어야 됩니다. 그래서 I'm not feeling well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죠? 저와 함께 읽어보실게요. I'm not feeling well. I'm not feeling well. I'm not feeling well. I'm not feeling well. 네, 이게 우리나라 말로 컨디션이 좋지 않아 하는 표현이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보시면 I feel sick 입니다. Feel, 예, 어떻게 느끼는 거예요. 근데 sick, 아픈이란 뜻이거든요. 아프게 느낀다? 이거는 뭔가 병명이 딱 있어서 뭐 감기 걸렸어 이렇게 아는 게 아니라 어, 예, 뭔가 좀 몸이 아픈 것 같은 거예요. 예, 그럴 때. 그리고 사실 이 표현은요, 어, 토하고 싶다? 예, 약간, 어, 그런 증상이 있다 할 때도 쓸 수 있습니다. 역시 feel 할 때는 e 발음이고요. sick 하실 때는 e 발음이 나게 됩니다. 같이 한번 이 문장 읽어보실게요. I feel sick. I feel sick. I feel sick. I feel sick. 그 다음은요. I'm under the weather. Weather? 날씨라는 단어이죠. How is the weather? 할 때 나오는 그 단어입니다. 그대로 보시면 나는 날씨 아래에 있다? 뭐 이렇게 되겠죠? 이건 이것을 기억하시면은 이 표현 기억하시기 편하실 것 같아요. 우리가 비가 오려나 하시면서 뭐 허리, 무릎, 뭐 어깨 이렇게 좀 아프다 느끼실 때 있으시죠? 그 왜 그러죠?
날씨가 안 좋으면 몸이 안 좋은 부분이 먼저 알아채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 날씨의 영향 아래에 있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은 굉장히 젊었을 때는 그런 걸 모르잖아요. 하지만 예, 저도 이제 조금씩 <laughs> 알아가고 있습니다. 그 느낌, 그걸 기억을 하시면 날씨 아래 있다, 날씨의 영향을 받는다, 뭔가 몸이 좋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이 문장 읽어보실게요. 컨디션이 안 좋다, 몸이 좀 안 좋은 것 같아 하는 그 표현을 I'm under the weather 이렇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저와 함께 읽어보실게요. I'm under the weather. I'm under the weather. I am under the weather. I am under the weather. 그 다음 마지막 문장은요. I don't feel like myself 입니다. Don't면 아닌 거죠. Feel, 느끼지 않는 건데요. 여기 나온 like는 좋아하다 라는 뜻이 아니고요. 뭐뭐 같이, 뭐뭐처럼 이런 뜻으로 사용이 된 겁니다. 그래서 feel like, 뭐뭐처럼 느끼는 건데요. Myself, 나 자신이죠. 그런데 나 자신처럼 느껴지지 않는다 예요. Don't가 앞에 있으니까요. 내 몸 같지가 않네. 예, 이런 때 있잖아요. 이 내 몸 같지가 않다라고 말씀하실 때 예, 뭔가 몸이 잘 안 따라주는 거예요. 예전처럼 안 움직이고 뭔가 몸이 안 좋으실 때 그런 표현 쓰시잖아요. 그래서 영어로도 몸이 안 좋다 할 때 이 표현 쓰실 수 있습니다. I don't feel like myself. 세게 읽으실 단어는 don't feel myself의 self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I don't feel like mysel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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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은 우리나라 말로 머리가 아프다, 배가 아프다, 뭐 허리가 아프다, 이가 아프다 하는 표현들입니다. 그런데요, 이때도요, 두통이 있다. 이 have가 가지고 있다이지만 뭐뭐가 있다 이렇게 해석 많이 되거든요. 나 두통 있다. 나 배가 아픈 건 뭐죠? 예, 복통, 복통이 있다. 허리가 아픈 건 우리나라 말로 요통이 있다. 이가 아픈 건 치통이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잖아요. 영어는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장 보시면요. I have a headache. Head, 머리고요. 뒤에 붙은 A, C, H, E가 ache, 통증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headache 하시면 두통이에요. 근데 내가 머리가 아프다 할 때 영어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먼저 두통이라는 단어부터 읽어보실게요. Headache, headache, headache. 그래서 나 머리가 아파 하실 때는요. I have a headache. I have a headache. I have a headache. I have a headache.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아니, 두통도 하나 둘 셀 수 있나? 왜 앞에 어를 붙이지? 그래서 제가 수업을 할 때 꼭 이렇게 말씀드려요. 감기와 감기 증상, 그리고 무슨 무슨 통 이렇게 붙이는 그 아픔은 무조건 I have a, I have a. 그리고 뭐 두통이 하나 둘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뭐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지만 ache, 통증이라는 건 또 하나 둘 셀 수 있죠. 두통, 복통 뭐 이렇게 셀 수 있잖아요. 뭐 그렇게 해서 그런지 뭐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감기와 감기 증상 그리고 통증이 들어간, 예, 그래서 어디가 아파 라고 표현할 때 무조건 I have a 입니다. 두 번째 문장 보실까요? I have a stomachache. Stomach. 위, 배라는 뜻입니다. Stomach. 씨에이치가 여기서 school 할 때처럼 ch가 아니고 크로 소리가 나요. Stomach. 그리고 그 뒤에 바, 바로 ache가 붙어서 stomachache. 예, 이런 식으로 위통, 예, 복통 발음되게 됩니다. 저와 함께 그 단어부터 읽어보실게요. Stomachache, stomachache, stomachache. 그래서 나 배가 아프다 할 때는요. I have a stomachache. I have a stomachache. I have a stomachache. I have a stomachache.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보실게요. I have a backache. Back, back number라는 말이 있죠. 이 back은 뒤잖아요. 그래서 등, 예, 우리 몸의 뒷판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backache는요, 등이 아프실 때도 쓰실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허리가 아프다 하실 때 어디를 두드리시죠?
네, 물론 등에서 조금 우리나라 그 생각하는 방식으로는 등에서 좀 내려온 예, 그 부분, 허리 부분을 두드리긴 하지만 어쨌든 뒷판을, 몸의 뒷부분을 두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등이 아프다나 허리가 아프다 둘 다 이 backache를 사용하게 됩니다. 먼저 이 단어부터 읽어보실게요. Backache, backache, backache. 그래서 나 허리가 아프다 할 때 I have a backache. I have a backache. I have a backache. 등이 아프실 때도요. I have a backache. I have a backache. I have a backache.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요. 이가 아프다 할 때요. 치통이 있는 거죠. 이 tooth, 치아잖아요. 여기다 ache를 붙여서 toothache. 이게 바로 치통입니다. 저와 함께 이 단어부터 읽어보실게요. Toothache. 예, tooth 하실 때 th 발음 스, 예, 혀를 이, 이 치아 사이에 넣으셨다가 뒤로 빼시는 거죠. 다시 한번 단어 읽어보실게요. Toothache, toothache, toothache. 그래서 나는 이가 아프다 할 땐 어떻게 말씀하시죠? I have a toothache. I have a toothache. I have a toothache. I have a toothache. 오늘 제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꼭 기억하셔야 할 내용은요. 감기, 감기 증상에 I have a. 그리고 어디 어디 아프다 이렇게 말씀하실 때 무슨 무슨 통에 이렇게 붙을 수 있는 그 ache가 붙은 단어는 또 I have a. 그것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 반복해서 보시면서요. 그 단어들이 조금 생소하실 수 있죠. 그래서 연습하셔서 다음에 꼭 사용하실 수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그러면 건강하게 지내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Bye!